오늘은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에 태어날 때부터 시력을 잃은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제자들은 궁금했습니다. 이 사람이 앞을 보지 못하는 이유는 과연 누구의 죄 때문일까? 자신의 죄 때문일까? 아니면 부모의 죄 때문일까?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 질문을 하게 되죠. 그것이 오늘 본문 1절, 2절의 내용입니다. 제자들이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유대인들은 이 세상에서 겪는 고통의 문제는 죄와 연결되어 있다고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는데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모든 인생은 죽음의 권세 아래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 대전제를 그들의 머릿속에 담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에 있는 어떤 고통과 어떤 이 연약함의 문제들은 죄와 뗄 수 없다라고 늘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좀 다르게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이 사람의 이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문제는 이 사람 자신의 죄나 그 부모님의 죄로 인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다라고 말씀해요. 그것이 오늘 본문 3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그러니까 그의 연약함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타내는데 그도 사용되고 쓰임받기 위해서 그러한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러면 무엇을 보여주시기 위함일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다. 이것을 이 사람을 치유하고 회복하시면서 알려주시는 겁니다. 결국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면 우리는 우리의 육체의 문제를 해결하며 영적인 세계를 함께 적용해서 깨닫게 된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있는 이 사람을 치유하시면서 그의 눈이 밝아지면서 예수님께서 빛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생각할 때 먼저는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고통의 문제는 그러면 죄와 무관한가? 오늘 본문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하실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지 내 안에 있는 문제는 죄와는 관련이 없구나, 그렇게 적용하고 싶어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한 부분을 단편으로 삼아 전체를 이해할 수는 없죠. 우리가 앞에서 요한복음 5장에 보면 38년 된 병자를 예수님 만나 주십니다. 베데스다 연못에 누워 있었던 병자였는데요. 그 사람을 치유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뭐냐면, 보라, 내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럼 이 사람이 38년 동안 누워 있었던 그 병의 문제는 뭐와 연결돼 있어요? 죄와 연결돼 있다는 말이에요. 모든 인생의 이 고통의 출발점은 죄와 떨어질 수 없다라는 것과 또 한 가지는 우리의 삶의 죄의 문제가 우리의 인생의 고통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은 본인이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그는 죄악 중에 출생했다라고 고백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날 때부터 죄의 문제를 안고 그리고 고통의 문제를 안고 살아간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기억할 것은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의 고통의 문제를 제3자인 우리가 저 사람 무슨 죄 때문에 저런 걸까? 라고 생각하고 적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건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아프거나 어떤 사람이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것을 죄의 문제로 제3자가 적용해서 해석할 일은 아닙니다. 그것은 당사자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의 이야기이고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풀어야 될 문제입니다. 예를 들면 저도 몸이 아프거나 제가 어떤 일을 당할 때 저는 항상 하나님 앞에 물어봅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혹시 잘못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까? 왜냐하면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저에게 고치기를 원하시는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접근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이 병에 걸리거나 아플 때 하나님, 저 사람 무슨 죄 때문에 그렇습니까? 이건 우리의 몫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아프거나 어떤 사람이 어떤 고난의 문제가 있을 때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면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이건 어떤 의미예요? 어떤 사람에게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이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드러내려고 하십니까? 이것이 우리가 3자에 대한 해석의 방법입니다. 이것을 잘 구분을 하지 못하면 우리가 문제되는 해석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들을 풀어내는 훈련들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제3자에 대해서는 고난의 문제 속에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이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될 인생의 고통의 문제를 풀어내는 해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어려움으로 무너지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나타나시려고 하는 그것은 무엇인지를 묻고 우리는 기도하고 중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저 역시 심방을 다니고 또 사람들을 만나고 때로는 어려운 일을 만나 기도할 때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그 고통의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타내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는 것이 아마 우리의 모두의 기도의 제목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한 사람의 눈을 밝히는 사건, 이제 내일 좀 더 깊은 이야기가 들어가겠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고통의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고 접근할 것인가, 그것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사람들은 판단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판단받는 건 싫어하지만 나는 스스로 다른 사람을 많이 판단해요. 그러다 보니 자신에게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잘 보지 못한 채 다른 사람들을 분석하기를 좋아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내 자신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세워놓을 줄 알고 제3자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바를 이루시려고 하는 것을 위해 기도하며 또 사람을 세워가는 그런 모습이 필요할 텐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그러한 또 시선과 또 시각과 고통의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그런 신앙적인 안목이 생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